남경에 대한 내용입니다. 숙종이 왕위를 이어받자 말자 김의재라는 자가 위위승 동정이라는 감독인데 뭔지를 못 써. 이 자식이 사기를 친 거야. 도선 비기를 보니까 양주에 목멱양이 있는데, 목멱양이라는 건 여기 지금 뜰을 얘기하는 거야. 사대문 안 뜰. 목멱양이라고 했는데 거기 도성을 세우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30 몇 개국이 읍을 하고 조공을 바친다 그러는데 조공은 뭘 바쳐? 갖다 주기 바빴지. 그래서 꼬시니까 숙종이 아 그래 그래가지고 최사추 윤관시켜가지고 가서 봐라 그래가지고 몇 군데를 본 거가, 최사추가 와가지고 다른 데는 보니까 아니고 용산 해촌 뭐 등 봤는데 아니고 면학이라는 게 지금 백악산 남쪽이 있을만 합니다. 그래서 숙종이 와서 보고 절하 그래서 짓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1099년이고 왕이 친히 가서 시찰했다 그러잖아. 12세기 초가 되면서부터 남경이 지금 서울이 도읍으로 만들어진 게 이건데, 문종 때는 몰랐었다 그랬죠. 아마 규모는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 양주, 악지, 소각, 고려사 악지를 보니까 너무 재미있는 글이 있어요. 화산에 은거하였고, 화산이라는 건 삼각산을 화산이라고도 그랬어요. 그래서 양촌 권근의 호가 화산이야. 화산군이라고 그랬어. 화산에 은거하였고 남쪽에는 한강에 임했다. 토지가 평탄하고 물산이 풍부해요. 번화한 품이 다른 고을에 견줄 바가 아니라 이 고을 사람들은 봄철이 되면 남녀가 만나 놀기 좋아 서로 즐기면서 소각인 양조곡을 불렀다. 양조곡이라는 음악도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지금 딴따라고 뭐고 이게 다 잘 되는 게 이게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야. 아, 우리 피가 그랬구나. 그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조선시대에는 소위 얘기하면 성리학이라는 거에 그게 아주 한 줄기로만 들어와가지고 너무 이게 리지드하다고 그러나 이랬는데, 고려시대에는 좀 자유스럽고 뭐 그랬던 거 아닌가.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조선시대 살려고 그러면 아예 죽고 말라고 그러는데 고려시대는 나도 살고 싶어. 훨씬 더 자유스럽고 이 생각이고 뭐고 좋았던 것 같아요. 훨씬 더. 먹물로 지도 위에다가 그린 겁니다. 원래 고려시대 남경이라는 거는 고려사를 보면 요 지역입니다. 어떤 학자는 한강까지라는데 그건 거짓말이야. 한양부 영역은 거의 지금 도성 안하고 고려시대 한양부 영역이 비슷합니다. 남경 영역이. 성만 없었어.
고려사에 보면 동쪽에 대봉, 북쪽엔 면학, 서쪽엔 기봉, 그 다음에 남쪽에는 사리, 이 모래사자, 사리를 한계로 해서 너무 크게 하면 민초들이 피해를 보니까 주리십조라는 게 나와요. 그런데 대봉이라는 건 큰 대자를 썼는데 큰 대자라는 거는 마늘 다자하고 통해. 그 다음에 인왕산은 기봉이라고도 그랬어요. 여기 여러 군데 나옵니다. 백악은 면학이라고 하는 게 고려시대 면학이라는 걸 더 많이 썼고, 사리라는 게 도대체 어딜까? 사리라고 하니까 한강 백사장을 사리라고 하는데 주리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보니까 지금 동아일보 남쪽 청계천 삼청동하고 우리 이쪽 그 효자동에서 나가는 물이 합수하는 지역이 그 모래층이 거의 9m입니다. 토사가 쌓인 게. 그래서 거기를 영조가 축대를 쌓고 물길을 막고 그랬던 것도 이해가 돼. 거기 파면 전부 모래야. 그래서 거기가 사리였던 것 같아. 그 영역을 그리니까 저거야. 한양부 영역은 대충 이런 겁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만치만 해도 엄청나. 그러니까 이 영역은 뭐였을까? 남경에 예속한 영역이지. 그럼 남경이 저렇게 가득 찼던 건 아니에요. 남경은 우리가 경복궁 답사할 때 서북쪽 모서리, 둔덕, 그거였다고 그러고 우리가 어떻게 산에 대응했을까 그것까지 봤었잖아. 남경 궁궐의 부속시설까지도 다 이 안에 있었다고 봅니다. 그거는 지금 한국 일보사짜리 앞에가 이렇게 되지. 거기 송현이라고 그랬어. 송현. 고개를 현이라고 그랬어. 그 현이라고 붙을 정도가 아니야. 여러분들 거기 가면서 거기 고개라고 느낀 사람이 있어? 안국동에서 저기 경복궁까지? 그냥 민민해. 근데 왜 현이라고 붙였을까? 계속 고민하다가 아, 남경에 이궁이 있는 영역으로 들어가는 경계 고개였구나. 그래서 현이라. 그건 치야. 그냥 둔덕. 그렇지 않으면 점이야, 점. 그래서 격을 올렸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아, 이게 맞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하나가 태조 이성계가 왔을 때 강비한테서 난 아들, 저기 또 한비한테서 난 아들 태종, 이것들이 전부 어떻게 인왕산 자락에 서쪽에 있었을까? 갑자기 집을 지었을까? 그게 의문이었는데 고려시대에 부속시설들이 있는 거 눌러앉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왕사라는 절도 있었지만, 아, 그럴 가능성이 있구나. 그러면 고려시대 한양부의 읍치는 어디였을까? 그 다음에 그 길은 어떨까? 그래가지고 이 빨간 걸로 이 작은 세로를 그려봤어요. 중심부는 여기겠지. 여기니까, 그지?
지금 중심부는 어디냐면 바로 교동국민학교라는 데가 읍치가 있던 자리고, 창덕궁 서북쪽 후원 있는 데가 향교 있던 자리야. 그거는 저 태종실록에 나오는 거 이제 음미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떻게 됐을까 그러고 보니까 거의 격자망이야. 왜 그럼 저게 남북으로 직선이 아니고 삐딱했을까? 그게 이게 중요한 답이에요. 자, 물길이 아까 세로가 많다 그랬지? 물길이 이 지금 개천, 청계천이라는 데 해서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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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형 때문에. 그걸 헤린본이라고 그래. 청어뼈 같이 생겼다고 그래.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헤린본. 물길이, 자, 잘 봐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 거의? 요거 빼놓으면 전부 여기도 이래. 헤린본이야. 길이 뭘 쫓아간다 그랬어? 물길을 쫓아간다 그랬지? 그걸로 하다 보니까 격자가 삐딱하게 된 거야. 근데 조선시대는 생각이 다릅니다. 고려시대는 불교를 믿었기 때문에 불교에서는 가급적 자연을 훼손을 안 하고 자연 지형을 순응하는 게 불교에 그런데 성리학에서는 직강이야. 직. 바로 직선. 이게 우암성시열이 얘기한 게 성리학은 한마디에서 단자직이라고 그랬어. 직선이다. 바로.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고려시대 남경은 길이 자연지형으로 해서 몇 개밖에 없었는데 조선 개국해서 정도전이 여기를 잡고 했을 때는 8개 문을 만들고 통로를 만들었어. 소위 얘기하면 간선도로를 8개를 뚫는 거야. 이게 대로는 어디서? 흥인문에서부터 서대문까지 운종가라는 이름으로, 운종, 사람이 구름같이 모여든다는 의미야. 그 의미이기 때문에 길을 사대문에 사서문에서 8개를 뚫리기 시작하면서 조직이 바뀐 거예요. 고려시대에서. 그걸 생각을 해보니까 어떻게 바뀌었을까? 여기 뭐 옛날에 대광자리가 남경역이라고 그러고 뭐 그랬는데 여기가 바로 고려궁지야. 그건 경복궁 안에 있는 거지만. 한성부라고 고친 거는 이제 얘기가 되죠? 이해가 되죠? 그 다음에 좌윤, 우윤, 이거 뭐 이제 저기야, 부시장 뭐 이런 류야. 그 다음에 호적, 뭐 가옥, 살림, 뭐 이걸 한성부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여기 고려시대에 살았던 민초들하고 아전들을 집단으로 떼로 이주를 시켜. 왜? 도읍이 되니까 거기 임금님 궁도 있어야 되지, 이게 높은 놈들 또 땅 떼줘야지 뭐 이러다 보니까 여기 원래 살았던 남경시대에 이주시켰던 거를 떼로 들어서 어디로? 저 지금 의정부 동북쪽으로 이주를 시킵니다. 그리고 견주라고 불러요. 그건 태조실록에 나와. 견주라고 해서 따로 만들었다가 그게 이제 양주로 되고 편입되고, 그러면서 다시 이제 그 솎아내는 거지, 사람들을. 제일 중요한 게 와가지고 수로 전운소를 설치했는데 용산부터 충주, 연탄까지 7곳에 배가 닿고, 그럼 닿으면 뭘 해야 돼? 노역을 해야 되죠. 그걸 30호씩 붙여가지고 충주, 연탄, 지금 저 역조정댐 있는데 탄금대 바로 밑에야. 길이 지금 수몰됐어요. 옛날 고려시대 길. 거기까지 7개 전운소라는 게 배 닿는 데야. 그 중에 대표적인 거가 어디냐면 신륵사 있는 데 있지. 신륵사 바로 옆에가 배 닿던 데입니다. 그래서 용산에서부터 7개가 딱 있고, 그래서 7군데에 30호씩 놓고 배 닿고 이 잡일하고 일하는 사람들을 부려먹고, 양주, 대탄이라는 데도 전운소였었어요. 거긴 자연적으로 이렇게 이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 데인데 거기 이성계 사촌 먹고 살으라고 주고 거기서 있는데 지금도 거기 후손이 살아. 태조 이성계가 자기 집안은 관직으로 들어가지를 않았어요. 원래 이제 촌수가 멀어지기 전까지는. 그래서 전부 여기에 자기 전주이씨 친척들을 전부 전운소의 토지 소유자로 만들어서 줬어. 잘 먹고 잘 살으라고. 그건 내가 충주 연탄까지 답사를 해서 알아. 나중에 보니까 정조의 친자식이 아니고 이상한 자식들까지 해가지고, 그러려면 통혼을 해야 되잖아. 그렇죠? 통혼을 해야 되니까 그냥 내려보내질 않아. 짝을 맞춰서 <laughs> 내려보내. 그래서 그 세도가의 집안 성씨 몇 성씨하고 묶여서 들어갔었어요. 서울을 짓고 난 다음에는 종묘사직이라는 걸 합니다. 말로는 원래 정궁을 잡기 전에 종묘터를 잡고 그 다음에 잡는다는 게 일반 사대부집에서는 사당터를 먼저 보고 집터를 그 다음에 한다고 그래. 왜? 그게 굉장히 밀접하게 관계가 돼야 되니까. 하지만 그건 사기고, 원래 지가 살집 놓고 거기에 가까운데 사당터 잡는 거야. 경복궁 태조 이성계가 잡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종묘터를 가서 보고 그 다음에 여기구나 그러고 갔습니다. 그 종묘터가 담 주변으로 여러 번 성토를 하고 가산을 만드는 게 여러 번 있어요. 그래서 태조가 그걸 일부러 가서 보고 아 마음에 들어 하고 뭐 그랬던 기록이 나와, 실록에. 그때도 이게 지형이 너무 민민하고 뭐 그래도 이게 우리 조상의 뭐 그러려니까 할 수 없이 가산도 만들고 그거 흔적이 있었는데 순락길 만든다고 그러면서 다 깨내서 그래. 거기 동원된 인원은 작년인가 재작년 한번 답사하면서 거기 뭐 어디 이름 있는 거 우리가 확인했었어요. 서쪽에서. 그게 바로 성토하고 이거 쌓는 과정 중에 동원된 민초들이야. 그래서 종묘, 궁궐, 종묘, 사직 이걸 하는데 완벽하게 시간을 들이고 이게 도읍을 하고 부속적으로 행해졌던 내용들이야. 그 다음에 또 매사냥을 하고 싶으니까 응봉동이라는 게가 응방 가서 매사냥하고 뭐 그랬던 것 때문에 응봉동이라고 그런 거예요. 태묘, 종묘는 태묘, 종묘를 태묘라고도 그럽니다. 태묘는 궁궐이 준공되고 7칸이다. 신위를 모신 데가 7칸이야. 황제는 9칸입니다. 5라는 건 통용이 됩니다. 5계단. 가운데 5고 주황색이고 뭐 이런 얘기는 들었을 거야. 봐, 궁궐 놓고 뭐 다 해놓고 이제 이 감싸는 거 한 거야, 순서는. 근데 사실은 성 안에 있으니까 성이 더 중요하게 봐야죠. 그거는 방위 목적도 있고 또 상징적인 의미도 있어. 궁궐, 여기 임금이 계시는 데다라는 거. 주로 정도전이가 전부 결정을 합니다. 지금은 뭐 다른 사람이 다 한 걸로 돼 있지만 거의 도시의 입지서부터 설계에 대한 모든 방법은 정도전이 머리에서 나온 거야.